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분석할 코인은 에이셔 코인인데, 에이셔 같은 경우 제가 요 부분에서 이 솔라나 예시 들어드리면서 그러면서 매도하고 이 밑에 지지해주는지 보면서 잡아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이 lockup 해제 일정 전혀 나오지 않았다. 얘네들은 좀 뒤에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에이셔 lockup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 lockup 해제라는 이 엄청나게 큰 이벤트를 준비해야 된단 말이에요. Lockup이라는 제도 자체가 말 그대로 가격 안정을 위해 거액을 투자한 사람들은 특정 기간 동안 거래를 제한하는 그런 제도잖아요. 그렇게 거액을 투자하고 특정 기간 동안 거래를 제한받았는데 손해보고 나올까요, 여러분들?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몇 배씩 갔었던 코인들은 전부 다 이런 결말을 맞이했었던 게 다 lockup 해제 일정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라고 불리는 게 이 lockup 해제 일정인데, 본격적으로 시작했을 때는 최소 3배, 많게는 30배 정도 폭등하는 그런 이벤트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lockup 해제 일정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폭락하기 직전에 수익을 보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가끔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 제가 봤는데 차트 보고 매매하면 안 되는 게, 제가 솔레이어 예시를 들어 드릴게요. 솔레이어 제가 4,100원 하고 있을 때 4,800원부터 4,900원까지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솔레이어가 어떤 결과가 나왔었냐면은 이렇게 4,800원이면은 여기란 말이에요. 4,800원에서 4,900원 분할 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로는 10,000원까지 갈 자리인데 그 당시에 이제 그랬어요. 무슨 소리냐. 근데 결과 보면 이렇게 폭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 그렇기에 반드시 lockup 일정대로 매매를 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에이셔 lockup 일정과 그에 대한 대응 자료집 만들어 왔고요. 제가 유튜브 채널 잘 키우고 싶어서 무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lockup 일정 끝나고 나면 최소 1년 내내 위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이 기회에 잡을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2640-5478 여기로 이셔 lockup, 이셔 lockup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셔 lockup 해제 일정과 대응 자료지 문자 발송해 주신 순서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010-2640-5478 이셔 lockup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만큼 중요한 내용 제가 또 말씀드릴 건데, 제가 아까 lockup 해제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해봤을 때, 아, lockup 해제에 임박한 코인들만 노려서 잘 먹고 매도하면 대박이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수익을 최대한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이 lockup 해제 일정 얼마 남지 않은 코인들 단기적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lockup 해제 일정 임박한 코인들 무수히 많은데 제가 그중에 엄선하고 엄선해서 그동안 큰 상승이 단 한 차례도 나오지 않은 코인으로 선별을 해왔습니다. 그래야 상승이 다른 코인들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르고가 12배를 갔는데 원래 커넥트는 3배 간 것처럼 3배보다는 12배가 훨씬 낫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10-2640-5478 여기로 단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으면서 그동안 큰 상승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음에 따라 최소 아르고만큼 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 제가 뭔지, 그리고 매매 전략이랑 lockup 해제 일정까지 해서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010-2640-5478 여기로 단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률, 초기 투자자 500만 프로, 그리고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 수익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코인들 제가 예시로 가져와 봤는데요. 이걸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내가 저때 저 코인 잡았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 혹시 남으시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1,000원 미만입니다. 시가총액 엄청 적고 모멘텀이 이 시가총액 1,000원 미만인 코인들 중에서 역대급입니다. AI 관련 코인이고 그동안 큰 상승이 단 한 차례도 나오질 않았어요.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요, 최소 50배, 최대 1000배 상승 가능합니다. 봉크가 대표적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아껴놨던 코인인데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큰맘 먹고 이것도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 목표가, 매수가, 락업 일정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2640-5478 여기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2640-5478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코인이 뭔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